서울 갔다오세요? 이수찬 씨하고. 나한테도 같이 가자고 할 수는 있었잖아요. 아, 왜 못 가요? 그냥 같이 가요라고 말 한마디면 될 것 같은데 안 한 거잖아요, 그냥. 그냥 말 한마디잖아요. 내가 계속 그 한마디 기다리고 있는 거 알면서 왜 옴짝달싹 못해요? 약점 잡혔어요? 아니면 뭐 누가 이렇게 쫓아오기라도 해요? 아니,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명희 씨는 그냥 나쁜 사람 되는 게 싫은 거잖아요. 아니에요? 그럼 나는? 나는 뭐 두려운 게 없는 줄 알아요? 아, 나는 뭐 남 시선 이런 거 뭐 신경도 안 쓰고 살 것 같죠? 나도 매 순간 참는 거예요. 명희 씨니까. 우린 같은 마음이라고 믿었으니까. 우리 한 달 남았잖아요. 난 이렇게 하루하루 가는 게 아까워서 미치겠던데. 나는 내가 계속 참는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명희 씨는 그냥 괜찮은 거였네요. 답장 없는 편지 쓰는 거 이제 그만할게요.